벨랑겔과 최원혁. 맥스웰 스크린 준비. 수비 스위치. 신승민. Shot clock 4초. 코너 전달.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석점 짧았어요. 리바운드 경합 한국가스공사가 가져갑니다. 그리고 벨랑겔 코너 전달. 박지훈 wide open.
네.
3포인트.
야, 수비 11에 리바운드 신경 좀 써야지. 뭐 할 얘기가 없잖아. 무슨 얘기를 해? 공격 들어가서 지금은 저 필스 사이드로 가서 부경이 잡아서 부경이가 넣어주고 스크린 걸어가지고 top에 스크린 걸어서 2대1을 가던 3 post를 가던 필스 사이드로 가서 가봐봐.
오재현. 워니와 함께 움직입니다. 공 떨어뜨렸어요. 맥스웰 수비 성공. 박지훈 갑니다. 직접 가요. 속공 득점 성공.
네.
그리고 상대 반칙까지 끌어내면서 and one.
공격 세우지 말고 바로바로 들어가. 세팅하지 말고 얼리로 바로바로 들어가라고. 세우지 말고, 알았어? 들어가서 범 플레이를 하던 트위스트를 하던 1-5로 들어가던 바로바로 들어가라고. 얘 많이 봐주고 바로 돌아가.
79대 63. 오세근이 올라와 있습니다. 최원혁 베이스라인에서 속도 올립니다. 높게 뛰었는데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맥스웰.